네, 혹시 그 오씨아이라는 우리 국내 태양광 일 위 기업이었던 회사가 태양광 사업을 접는다고 했던 것 같은데 혹시 그 뉴스 보셨나요?
네, 봤던 것 같아요. 좀 적자 산업이었겠죠, 한국에서는. 한국에서 적자 산업이니까 포기를 한 것 같은데 좀 슬프기도 하고, 네, 보긴 봤습니다.
네, 오늘 안 그래도 저희가 태양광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왜 우리나라 태양광 산업이 그 일 위 기업이 태양광 사업을 접게 됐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일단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태양광 산업은 수요는 매번 꾸준했어요. 수요는 매번 꾸준했는데 이제 항상 나타나는 중국발 초과 물량 때문에 태양광 폴리실리콘 가격이 계속 낮아지는 결과를 초래했고, 오씨아이가 과잉 공급에 의해서 버티지 못하고 망한 거라서, 일단은 태양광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그 태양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씨아이는 폴리실리콘을 공급하는 회사였거든요. 근데 이 폴리실리콘을 만드는 데에 필요한 원가의 사십 퍼센트가 전기세예요. 근데 당연히 중국보다는 한국이 전기세가 더 비싸잖아요. 그것 때문에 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테일한 거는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태양광에도 여러 가지 영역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한번 그 종류를 살짝 설명을 해주세요.
네, 그 태양광의 영역은 세 가지의 어떤 스트림이라고 부르는데, 어, 첫 번째로 이제 downstream은 셀과 모듈 업체를 뜻하고요. midstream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단결정과 다결정이라는 웨이퍼라고 부르는 그 실리콘이 있어요. 그게 이제 태양광 셀 모듈이 되는 건데, 그 단결정, 다결정 웨이퍼를 만드는 업체가 있고, 그리고 upstream이라고 해가지고 단결정, 다결정에 들어가는 폴리실리콘을 납품하는 업체가 있어서, 오늘은 downstream과 midstream에 해당하는 셀 모듈 업체, 그리고 단결정, 다결정 웨이퍼를 생산하고 납품하는 업체에 대해서 조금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말씀해주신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을 다시 드리자면, 이제 middle stream은 어떻게 보면 웨이퍼인데 이게 집을 짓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토양을 좀 반듯하게 깎아 놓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집을 지을 토양을 마련해 놓는 과정이 middle stream. 그리고 downstream에는 셀과 모듈이 있는데, 셀은 그 반반하게 닦아놓은 토양 위에 집의 용도에 따라 알맞게 그 형태를 갖춰야겠죠. 그래서 집의 용도를 만드는 과정이 셀. 어떻게 보면 태양광 빛을 기능에 따라 갖춰진 완성품이 될 수 있게 외관을 갖추는 과정이 모듈입니다. 네, 그러면 middle stream에 단결정과 다결정 웨이퍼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이 차이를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그래서 간단하게 사진을 좀 준비를 했는데, 네, 그림이 이제 요건데, 이제 왼쪽이 단결정이고 오른쪽이 다결정이에요. 완전한 전공자는 아니긴 한데 단결정이 빛을 더 잘 받고 효율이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효율은 좋은데 비용이 많이 비싸다는 게 이제 단결정 실리콘 태양전지고, 태양 전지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제 웨이퍼 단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제 웨이퍼가 전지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이제 다결정은 빛을 흡수하거나 이제 바꿔주는 그 효율이 조금 떨어지는 뭐 좀 단점이 있다. 대신 가격이 싼 효율을 가지고 있다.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왜 투자 관점에서 태양광에 좀 주목을 해야 될까요?
네, 혹시 grid parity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들어본 적은 있는데 한번 설명을 자세히 해주세요.
네, 일단은 그 parity라는 단어를 생소하게 들으시는 분도 있- 있을 테고 좀 익숙하게 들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parity라는 말이 이제 뭔가가 뭔가와 비슷해지거나 같아졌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다른 얘기긴 한데 뭐 기업에서 전환사채를 발행하면은 그거를 주식으로 전환할 때 보통 이제 parity라는 단어를 또 쓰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뭔가가 같아지는 거를 이제 parity라고 해요. 근데 이제 네이버에도 치면 나오겠지만 grid parity라는 거는 이 우리가 원래 사용하던 화석 에너지, 이런 에너지가 현재의 재생 에너지, 태양광 에너지의 가격과 같아졌다는 거를 이제 grid parity라고 하는데, 한 십구 년도에서 이십 년도 지금 이제 이 시기쯤에서부터 슬슬 grid parity에 도달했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grid parity에 도달한 국가가 어디 있는지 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떤 나라들이 있나요?
네, grid parity에 도달한 국가가 몇 개 있는데, 일단은 미국, 미국이 도달을 했고, 인도, 브라질, 중국 이렇게 나라가 grid parity에 도달을 했는데, 이게 국가 보조금을 포함한 grid parity냐 아니면 국가 보조금이 필요 없는데 grid parity냐에 따라 또 다르긴 한데요. 일단은 모든 나라가 지금 말하는 거는 이제 국가 보조금을 포함한 grid parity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인도만이 국가 보조금이 없는 상태에서의 grid parity에 도달했다고 해요. 일단 그게 첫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인도에서의 태양광 수요를 한번 일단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우리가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십구 년도에도 grid parity에 도달했다고 하는데 태양광이 그렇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 이유 중에서 이제 하나의 원인으로 꼽는 게 인도의 경제가 한번 휘청였어요, 십구 년도에. 그래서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뭐 뉴스 같이 띄워드릴게요. 인도가 작년에 금리 인하를 다섯 번 했나요? 연속적으로 인하했거든요. 그만큼 경제가 안 좋았어요. 이거는 뭐 나중에 우리가 컨텐츠로 남길 거죠. 금리 인하를 왜 경제가 나빠지면 하는지에 대해서. 어쨌든 인도가 경제가 나빠서 금리 인하를 연속적으로 단행을 했다. 그만큼 인도 나라라는 곳에 이 태양광이라는 것을 수주할 만한 그런 경제 상황이 못 됐고, 그게 현재 조금 나아지고 있는 추세라서 기저효과로 인해서 십구 년도 대비 이십 년도에 인도에서 수요가 있을 예정인 것도 이제 우리가 태양광을 좀 주목해봐야 할 상황이고요.
네, 사실 인도의 금리 인하 배경 뒤에는 이제 그 직전에 있었던 화폐개혁 실패가 어떻게 보면 주된 역할을 했었는데 그 기저 효과로 인해서 인도의 태양광에 좀 주목을 해볼 만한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나머지 grid parity에 도달한 국가 중에 중국, 미국, 뭐 브라질 정도가 남았는데 좀 중국, 미국 태양광 시장에 좀 관심이 가긴 하네요.
네, 이제 아시겠지만 에너지 패권을 가장 열내고 있는 지 투 국가라고 불리는 국가이기도 하죠. 그래서 요즘 중국이 그 아까 공급 얘기를 했잖아요. 중국이 과잉 공급을 통해서 이 태양광에 대한 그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려고 하는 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중국을 조금 우리가 중심적으로 바라봐야 하는 면도 있는데, 일단 중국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면은 그 중국 태양광 시장은 국가 주도의 어떤 프로젝트들을 통해서 인위적인 수요를 발생시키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이 grid parity에 도달한 시점과 도달하지 못했던 시점을 조금 우리가 파악을 해보면, 과거의 grid parity에 도달하지 못했을 때에는 이 태양광의 수요는 정부가 인위적으로 만들었던 수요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보조금을 충당해가지고 적자를 볼 수 있는 산업임에도 흑자를 만들거나 그냥 조금 본전을 만들게 해서 과잉 생산을 만들게 하는 산업으로 발전을 시켰거나, 아니면은 뭐 굳이 이게 효율이 안 나오는 산업임에도 국가 주도로 해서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해가지고 억지로 태양광을 깔아가지고 그 기업을 살리는 방식으로 이제 좀비 기업 형식으로 살렸던 거죠. 그게 이제 오씨아이가 힘들어지게 된 원인 중 하나이기도 해서 이제 나오기도 한 건데, 그 grid parity에 이제 도달을 했다는 거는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중국이 보조금은 또 줄이고 있어요. 근데 grid parity에 이 중국 보조금이 줄었음에도 도달을 했으므로 어느 정도의 적은 보조금으로도 이미 순수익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 하나둘씩 생기고 있다. 이게 이제 중국에 있는 태양광 회사들을 조금 바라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말하면 중국 시장에서는 이제 기존에 정부에서 주던 보조금을 줄이는데도 불구하고 순이익을 내는 회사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거에 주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